전 세계 바다를 누비는 화물선의 구십오 퍼센트가 단 세 나라에서 만들어집니다. 한국, 중국, 일본. 이 세 나라가 조선업을 완전히 장악했고 나머지 국가들은 사실상 경쟁조차 포기한 상태죠. 미국의 조선소는 한국 회사에 팔렸고 유럽은 아예 다른 길을 선택했습니다. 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진 걸까요? 그리고 아무도 이들과 싸우려 하지 않는 걸까요? 하나씩 풀어보겠습니다. 이천십팔 년 유월 마지막 날 오후 필라델피아 조선소에서 다니엘 케이 이나웨이호가 진수식을 가졌습니다. 매슨 해운이 주문한 알로하급 컨테이너선 중 첫 번째 배였죠. 이십 피트 컨테이너 삼천이백이십 개를 실을 수 있는 이 배는 미국이 만든 상선 중 역대 최대 규모였고 필라델피아 조선소의 자랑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었어요. 태평양 건너편 한국의 한화오션 같은 조선소들은 이보다 다섯 배나 큰 배를 만들고 있었거든요. 더 충격적인 건 필라델피아 조선소가 이 배 두 척을 만드는 동안 한국 조선소들은 새로운 초대형 화물선을 쉰 척 넘게 찍어냈다는 겁니다. 그것도 세계 무역로를 지배하는 수준의 배들을 말이죠. 그리고 한 가지 더 웃긴 사실은 이 미국 조선소가 이제 미국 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불과 일 년 전에 경쟁하던 바로 그 한국 회사에게 팔렸거든요. 세계 해상무역을 움직이는 경주에서 승자는 이미 정해졌습니다. 일본, 중국, 한국, 이 세 나라만이 게임에 남았죠. 흥미로운 건 물리적으로 이들이 이길 이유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평범한 사람에게 왜 이 세 나라가 조선업을 장악했냐고 물으면 대부분 중국 같은 곳에 인건비가 싸서라고 대답할 거예요. 배는 세계에서 가장 쉽게 운송할 수 있는 제조품이니까 노동력이 가장 저렴한 곳에서 만드는 게 당연해 보이죠. 그런데 이 경우엔 그게 별로 중요하지 않습니다. 인건비는 배를 만드는 비용에서 아주 작은 부분일 뿐이거든요. 오이시디가 실시한 산업 분석에 따르면 삼성중공업 같은 조선소에서 만드는 초대형 컨테이너선은 사양에 따라 일억 오천만 달러에서 이억 달러 사이에 팔립니다. 그 최종 가격에서 실제 조선소 노동자들에게 지급되는 금액은 고작 천만 달러 정도예요. 게다가 대부분의 작업은 거대한 기계들이 하고 이 조선소들을 운영하는 기술자들은 유럽이나 미국 기준으로 봐도 높은 급여를 받습니다. 실제 비용은 거의 전부 기계 부품과 엄청난 양의 철강, 그리고 배가 조선소에 머무는 시간에서 나오죠. 많은 경우 이런 투입 비용은 중국, 일본, 한국에서 오히려 다른 곳보다 더 비쌉니다. 이 세 나라의 조선소들이 이긴 이유는 가격이 싸서가 아니었어요. 그냥 더 잘했기 때문입니다. 그럼 조선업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왜 다른 나라들은 이 세 나라가 하는 걸 따라 하려고 시도조차 하지 않는 걸까요?
이 이야기에는 두 가지 부분이 있습니다. 첫째는 과거 조선업의 거인들이 어떻게 압도적인 우위를 이뤘는가, 둘째는 새로운 아시아 신흥 세력들이 어떻게 이 전략적 산업을 빼앗아 갔는가죠. 십구 세기 말에는 조선업을 지배하는 나라가 딱 하나 있었습니다. 영국이었어요. 당시 식민 제국이었던 영국은 자원과 동기 모두를 갖고 있었고, 그때까지 세계가 본 적 없는 가장 큰 해군 함대와 상선 함대를 건조했죠. 다른 유럽 제국들도 서서히 따라잡기 시작했습니다. 세계 바다에서 자신들의 존재감을 원했고, 특히 모두가 대전쟁을 준비하고 있다는 게 분명해지면서 더욱 그랬어요. 일 차 대전이 끝난 뒤에도 영국과 유럽 나머지 국가들은 계속 조선업을 지배했습니다. 북미와의 무역과 운송이 점점 더 수익성 있는 사업이 되면서 상선 건조 붐이 시작됐죠. 해군 측면에서 보면 전간기 군대들은 여전히 일 차 대전으로 완전히 해결되지 않은 경쟁과 원한을 의심했고 이미 속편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이 시기에 이 국가들은 실제로 워싱턴 해군 조약과 런던 해군 조약을 통해 해군 최대 함선의 크기를 제한하는 데 동의했어요. 이 협정들은 주력 함선이 얼마나 클 수 있는지, 각국이 몇 척을 보유할 수 있는지에 대한 지침을 설정했죠. 희망은 이것이 비용이 많이 드는 군비 경쟁을 피하게 해줄 거라는 거였습니다. 뒤늦은 지혜로 짐작할 수 있듯이 이건 별로 효과가 없었어요. 가장 간단한 허점 중 하나는 규칙에 정의되지 않은 더 작은 배들을 더 많이 만드는 거였거든요. 하지만 이 차 대전이 되자 그런 건 별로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다음 오 년간 전 세계 조선업은 한 나라에 의해 지배될 예정이었죠. 바로 미국입니다. 천구백사십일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 사이에 미국인들은 지구상의 다른 모든 나라를 합친 것보다 여섯 배나 많은 배를 건조했어요. 미국 조선소들은 매일 세 배를 진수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배들을 유럽의 전쟁 노력을 지원하고 태평양에서 자신들의 전투를 치르는 데 사용했죠. 그런데 이게 약간의 문제를 만들었습니다. 엄청난 과잉 공급이었어요. 전쟁 중에 만들어진 대부분의 배는 눈길을 끄는 전함이나 항공모함이 아니라 바다를 가로질러 보급품을 운반하고 전선에 식량을 공급하는 보급선이었거든요. 미국의 물류기계는 너무 방대해서 열대 더위 속에서 싸우는 군대를 위해 아이스크림을 만드는 특수 냉동선까지 태평양 전역에 배치했을 정도입니다. 전설에 따르면 당시 굶주리는 병력을 먹이느라 고군분투하던 일본 장군이 미국인들이 이런 아이스크림 배에 자원을 낭비할 만큼 여유가 있다는 걸 알게 됐고 그 순간 전쟁이 진짜로 끝났다는 걸 깨달았다고 해요.
어쨌든 전쟁이 끝난 뒤 미국 조선업은 사실상 하룻밤 사이에 멈췄는데 이건 실제로 별로 말이 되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렇게 큰 해군을 유지할 필요는 없었지만 국제무역은 붐을 일으키기 시작했거든요. 브레튼우즈 국제금융 시스템이 환율을 고정시켰고 이것이 국경을 넘나드는 사업을 훨씬 쉽게 만들었어요. 모든 주요 정부가 자국 통화를 미국 달러와 일치시키기로 합의했으니까요. 이것이 전후 회복과 결합되면서 당시 전 세계 무역이 정말로 열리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미국 해운 회사들은 선택을 해야 했어요. 미 해군이 시장에 내다 파는 수천 척의 리버티함 중 하나를 샀거나 열 배 가격으로 세 배를 주문하거나, 당연히 미국 조선소에 줄을 서는 고객은 많지 않았죠. 그래서 대부분 문을 닫았습니다. 그런데 태평양 건너편에서는 이야기가 완전히 달랐어요. 전쟁 노력을 지원하기 위해 일본은 세계에서 가장 인상적인 배들을 건조하는 기술을 개발했거든요. 전쟁이 끝난 뒤 미국 점령군은 실제로 그들이 해운 산업에서 계속 일하도록 장려했습니다. 미국은 정말로 공산주의가 아시아로 확산되는 걸 막고 싶었어요. 그리고 일본을 그 목표를 통제하기 위한 전략적 전초기지로 봤죠. 해운 산업을 장려함으로써 미국은 새로운 무역 파트너를 열었을 뿐만 아니라 생산수단 장악 같은 어리석은 생각에 유혹받지 않을 많은 노동자들을 위한 좋은 일자리를 만들었습니다. 일본 조선소들은 천구백오십 년에 또 다른 전쟁으로부터 또 다른 생명선을 얻었습니다. 이번엔 한반도에서였죠. 유엔군은 주로 미국과 유럽에서 먼 길을 와서 바로 옆에 있는 북한과 중국군과 싸워야 했어요. 전투함과 보급선을 수리와 유지보수를 위해 세계 반대편까지 다시 항해시키는 대신 그들은 바로 옆 일본의 조선소를 이용하기로 했습니다. 운명의 이상한 반전으로 이 조선소들은 불과 오 년도 채 안 돼서 이 해군들과 싸웠던 바로 그 조선소였어요. 역사적 아이러니는 제쳐두고 자본 투입은 일본 조선소들에게 긍정적 피드백 루프를 시작하는데 필요한 것을 제공했습니다. 일본은 중국, 한국과 함께 배를 만드는 데 필요한 원자재, 즉 철을 만드는 데 사용되는 철광석이 심각하게 부족했거든요. 일본인들이 대형 화물선을 더 잘 만들게 되면서 전 세계 해운 요금을 낮췄고 이것이 호주나 브라질 같은 곳에서 원자재를 수입하기 더 쉽게 만들었으며 그게 더 많은 배를 만드는 걸 더 저렴하게 만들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 이르자 일본은 전 세계 다른 모든 나라를 합친 것보다 더 많은 배를 만들고 있었어요. 유럽은 특별히 크루즈 정기선 건조로 방향을 틀었고 영국은 포기했으며 미국은 아예 같은 개입을 하지도 않았습니다. 이 시점에서 아마 눈치챘겠지만 조선업의 많은 부분은 누가 누구와 전쟁을 하느냐에 달려 있어요.
미국은 이걸 천구백이십 년에 일찌감치 알아차렸고 존스법을 통과시켰죠. 이 법은 사실상 두 미국 항구 사이를 운항하는 배는 미국에서 건조되고 미국에 등록되고 미국인에 의해 운영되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 법을 처음 통과시켰을 때 의도는 지역 해운 및 조선 산업을 장려하고 보호하는 거였어요. 즉, 전쟁이 나면 국내에 강력한 해군 능력을 갖출 수 있다는 뜻이었죠. 안타깝게도 이런 고귀한 야망은 단순하고 실용적인 경제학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미국 조선업자들은 미 해군과 영상 초반부의 메슨 같은 국내 상인들로부터 고객을 보장받았기 때문에 다른 전 세계 조선소들과 경쟁할 필요가 없었거든요. 이것은 그들이 작고 전문화되고 아시아에서 성장하는 새로운 대기업들보다 훨씬 덜 효율적으로 남아있다는 걸 의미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전 세계 조선업을 지배하게 된 건 비용만으로는 아니었어요. 그들의 진짜 비밀 무기는 금융이었습니다. 이 시기에 일본은 수출 강국이 됐고 티비에서 도요타까지 모든 걸 전 세계에 팔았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이런 수출품에 대해 지불할 때 대부분 자국 외화로 했습니다. 미국 달러가 인간이 만든 가장 위대한 종이 조각일지 몰라도 일본에서는 별로 살 수 있는 게 없었어요. 그래서 이 성장하는 수출 기업들은 그걸 사업을 운영하는 데 사용할 수 있는 엔화로 교환했죠. 이게 문제였습니다. 미국 달러를 일본 엔화로 바꿀 때마다 엔화 가격이 올라갔는데 이건 허용되지 않았거든요. 일본이 천구백오십이 년에 동의한 브레튼우즈 시스템은 환율을 일 달러당 삼백육십 엔으로 고정하도록 규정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기업들이 엔화를 사기 위해 달러를 파는 시장 활동을 상쇄하기 위해 일본 정부는 달러를 사기 위해 엔화를 팔아야 했어요. 이게 그들에게 이상한 문제를 제시했습니다. 미국 달러가 너무 많았던 거죠. 이 모든 걸 채권에 쌓아두고 이자를 받는 대신 일본 정부는 더 나은 아이디어를 냈고 일련의 공공은행들을 설립했습니다. 이 은행들 중 하나가 꽤 창의적으로 이름 지어진 일본 수출입은행이었어요. 정부가 이 은행에 부여한 주요 목표는 전략적 수출 기업의 기업 성장을 지원하기 위해 저비용 대출을 관리하는 거였습니다. 실제로 어떻게 작동했을까요? 천구백칠십 년대 국제사업가이고 자신의 해운 제국을 시작하고 싶다고 가정해봅시다. 배가 몇 척 필요할 거예요. 유럽 조선소에 가면 용고를 놓기도 전에 현금으로 선불로 배값을 지불해야 합니다. 그만큼 돈이 없다면 일반 은행에서 대출을 받을 수 있지만 그들은 상당한 계약금과 배가 바다에 나가지 못하더라도 갚을 만큼 충분한 돈이 남아있다는 증거를 원할 거예요. 하지만 일본의 조선소에 가서 이야기하면 정부 운영 수출입은행이 도와줄 겁니다.
그들이 하는 일은 비축해둔 미국 달러 중 일부를 당신이 선호하는 민간은행으로 보내는 거예요. 그 예금은 일본 조선소에서 배를 주문하는 계약금이 될 수 있고, 이는 훨씬 적은 돈으로 첫 번째 배를 구매한다는 뜻입니다. 거래를 더 달콤하게 만들기 위해 일본 수출입은행은 자국에서 건조된 배에 대한 환불 보증도 제공했어요. 배값을 지불했는데 배를 인도하기 전에 조선업자가 파산하면 업계 사람들이 말하듯이 당신은 완전히 망하는 겁니다. 진지하게 말하자면 조선소가 파산할 가능성이 엄청나게 낮더라도 너무 많은 돈이 걸려 있어서 대부분의 일반 은행들은 구매자가 충분한 예비 자금을 갖고 있거나 일본 수출입은행 같은 기관을 통해 정부로부터 환불 보증을 받을 수 없다면 프로젝트에 자금을 대지 않을 겁니다. 천구백구십구 년에 일본 수출입은행은 일본의 외경제협력기금과 합병되어 국제협력은행이 됐지만 일상적인 임무는 동일하게 유지됩니다. 그들의 웹사이트를 보면 배에 대한 선불 자금 제공 외에도 인공위성, 항구, 철도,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금융 서비스도 제공해요. 오늘날 이것은 거의 업계 표준이 됐고 어떤 나라들이 합리적으로 이런 고가 수출품을 제공할 수 있는지를 좁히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나라가 배를 팔려면 그걸 보증해줄 의향이 있는 정부은행이 필요하거든요. 그걸 보증해줄 의향이 있는 정부은행을 갖기 위해서는 많은 외환 보유고가 필요해요. 많은 외환 보유고를 갖기 위해서는 애초에 주요 수출 강국이어야 합니다. 여기에 이 나라들이 바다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하고 외환 보유고를 낭비하지 않을 만큼 안정적인 정부를 가져야 하며 배를 만들 산업 능력을 가져야 한다는 요구사항을 추가하면 오늘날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하는 나라가 세 곳뿐이라는 게 놀랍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모두 서로 바로 옆에 있다는 것도 놀랍지 않죠. 하지만 그래도 전체 질문에 답하지는 못합니다. 예를 들어 독일 같은 나라는 여전히 기술적으로 이 모든 조건을 충족하거든요. 그럼 왜 그들도 수십억 달러 규모의 조선 산업을 갖고 있지 않은 걸까요? 사실 그들도 갖고 있습니다. 순수익으로 따지면 그들은 한국인들만큼 조선업에서 돈을 벌어요. 유일한 차이는 실제로 돈이 되는 배의 부품에만 집중한다는 겁니다. 만디 제렌터보, 엠티유, 캐터필러 같은 회사들은 각각 최대 오천만 달러에 달하는 선박용 엔진을 만듭니다. 이건 이런 초대형 화물선의 최종 건조 비용의 거의 사분의 일인데 원자재는 아주 적게 들어간 기계예요. 아마도 가장 명확한 예는 여기 이 눈에 띄지 않는 공장에 있을 겁니다. 엠엠지인데 그들이 하는 일은 이 배들에 들어가는 프로펠러만 만드는 거예요. 아시아 조선소에서 나오는 초대형 컨테이너선을 추진하는 스크루들은 궁극적으로 독일의 여기서 여정을 시작합니다.
약 백십 톤의 구리, 알루미늄, 니켈, 마그네슘이 녹아서 염수 부식과 평생 다뤄야 할 엄청난 힘에 저항하는 청동 합금을 형성하죠. 오늘날 시장 가격으로 이 재료들은 엠엠지에 약 백이십만 유로가 들 겁니다. 하지만 고도로 숙련된 기술자들과 최첨단 기계들이 그 금속 덩어리를 프로펠러로 만들고 나면 조선소에 각각 삼백만 유로 이상에 팔 수 있어요. 노동력과 운송비를 포함한 뒤에도 백 퍼센트가 넘는 마진입니다. 조선소 자체와 비교해보세요. 그들의 작업 규모는 인상적이지만 대부분의 작업은 철판을 다른 상자로 가득 찬 영광스러운 떠다니는 상자로 바꾸는 거예요. 이용 가능한 재무제표에 따르면 완성된 컨테이너선 가치의 약 팔십 퍼센트가 부품 자체에서 나옵니다. 조선소 노동자들에게 가는 십 퍼센트를 제외하면 조선소 자체가 모든 간접비를 충당하고 이익을 내기 위해 남는 건 십 퍼센트뿐이죠. 마진이 극도로 얇습니다. 하지만 이건 실제로 축복이자 저주예요. 이 나라들이 국내 조선 산업을 갖기 위해 충족해야 할 마지막 조건이 하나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조건이죠. 실제로 조선 산업을 원해야 한다는 겁니다. 물론 이 조선소들은 이윤을 높이고 싶어 하겠지만 손익계산서를 그렇게 타이트하게 유지함으로써 다른 경쟁자들이 사업에 진입하거나 심지어 진입하고 싶어 하는 것조차 엄청나게 어렵게 만듭니다. 산업이 너무 통합됐다는 사실은 그들이 수십 년 앞서 주문서를 채우고 같은 등급의 배들을 반복해서 여러 척 건조할 수 있게 해줬고 설계 비용을 줄이고 순수한 규모의 경제라는 경쟁적 해자를 제공했어요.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는 이 세 나라에서 사는 게 그냥 더 쉽습니다. 네, 배를 건조하는 능력은 분명히 전략적 군사적 이점이지만 독일을 다시 예로 들면 그들의 해군 함대는 꽤 작고 미국처럼 전 세계에 힘을 투사하기보다는 NATO 작전을 보완하기 위한 거거든요. 추가로 안락이자 장군이 되는 건 아니지만 만약 이 아시아 조선소들로부터 상선을 조달하는 게 불가능해지는 전 세계 갈등이 발생한다면 어차피 그 컨테이너선들을 운항시킬 수도 없을 겁니다. 미국에서는 전략적 조선업이 여전히 존재하지만 실제로 일할 가치가 있는 고객은 딱 하나뿐이에요. 국방부입니다. 영상 초반부의 필라델피아 조선소를 보면 작은 존스법 준수상선을 천천히 건조하고 있는데 진짜 돈이 어디서 나오는지 보려고 오래 둘러볼 필요도 없습니다. 제럴드 알. 포드급 항공모함 한 척은 해군이 대당 백삼십억 달러에 구매하거든요. 씨엠에이 씨지엠 상젤리제 같은 컨테이너선보다 전체적으로 약간만 작음에도 불구하고 가치는 예순다섯 배나 됩니다. 또한 전 세계 경쟁 없이 훨씬 더 수익성 있는 지속적인 유지보수 프로그램 계약을 제공하죠. 당연히 미 해군이 중국의 드라이독에서 항공모함의 핵반응로 수리 작업을 하도록 허용하지 않을 테니까요.
지난 오 년 동안 중국, 일본, 한국의 조선소들은 세계가 본 적 없는 가장 큰 컨테이너선들을 생산했습니다. 하지만 그 모든 배들을 합쳐도 여전히 이런 자유수출 주력함 하나만큼의 가치밖에 안 돼요. 유럽에서도 결정은 비슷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배를 만들고 있지만 훨씬 적은 양으로 훨씬 높은 품질로 만들죠. 자체 해군도 있고 잠수함 같은 고도로 기술적인 선박도 수출합니다. 하지만 가격이 훨씬 덜 중요한 요소인 슈퍼요트를 만드는 리르센, 아베킹 엘라스무센, 베네티, 패드십 같은 업체들도 있어요. 제프 베조스가 중년의 위기인 코르오를 주문했을 때 네덜란드의 오션코에서 건조됐는데 길이가 겨우 백이십칠 미터로 새로운 초대형 컨테이너선의 오십분의 일도 안 되는 크기였습니다. 하지만 비용은 두 배 이상이었어요. 지갑을 훨씬 더 태평하게 열 수 있는 사람이 지불한 고도로 기술적인 설계였기 때문이죠. 순수 물량만으로 보면 세 아시아 거인들이 전 세계 조선업을 지배해서 나머지는 데이터에 거의 나타나지도 않습니다. 하지만 산업의 실제 가치 측면에서 보면 이건 협력적이고 상호 의존적인 노력이에요. 그들은 대량 시장, 대량 물량, 낮은 마진으로 들어갔습니다. 전 세계 조선업의 맥도날드죠. 좋은 사업이지만 다른 모든 사람들이 전문화하기로 결정한 파인 다이닝과는 다릅니다. 그리고 맥도날드처럼 이 조선소들은 현재 가장 유망한 미래를 갖고 있지는 않아요.